안녕하세요, 구름이네요. 오늘은 두고두고 먹을 수 있는 청양고추 장아찌를 가지고 왔어요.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먼저 청양고추의 꼭지를 가위를 이용해 보기 좋게 정리해주세요. 손질한 고추는 깨끗하게 씻어준 뒤 물기를 충분히 말려 준비해주세요. 고추의 물기가 충분히 말랐으면 이쑤시개나 바늘을 이용해 고추의 끝부분에 구멍을 뚫어주세요. 구멍을 뚫어주어야 고추 안까지 양념이 쏙 배어들어 맛있어요. 이제 양념물을 끓여볼게요. 넓은 냄비에 물 이 리터, 진간장 삼분의 이 컵, 멸치액젓 반 컵, 천일염 세 스푼 반, 매실액 한 컵, 두 배식초 삼분의 일 컵, 통마늘 한 컵, 다시마 두 장을 넣고 센 불에서 끓여주세요. 화면처럼 물이 바글바글 끓어오르면 소주 두 컵을 넣고 불을 끈 뒤 양념물을 충분히 식혀주세요. 모든 준비가 다 끝났으면 페트병에 청양고추를 차곡차곡 넣어주세요. 페트병을 바닥에 몇 번 툭툭 쳐주면 청양고추가 밑으로 가라앉아 정리되면서 고추를 더 많이 넣을 수 있어요. 참고하세요. 고추를 다 넣었으면 다 식은 양념물을 페트병에 가득 넣어준 뒤 뚜껑을 꼭 닫아주세요. 그 다음 병을 뒤집어 상온에서 삼 주 정도 숙성시켜준 뒤 역시 뒤집어서 냉장 보관해주세요. 그러면 청양고추 장아찌가 완성입니다. 페트병에 담아 냉장고에 넣고 보관하면서 꺼내 먹기도 쉽고 거꾸로 뒤집어서 보관하면 장아찌가 부패되지가 않아 오래도록 신선하게 먹을 수 있어요. 구름이네 레시피가 여러분께 도움이 많이 되었나요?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